어, 지금 보시는 버섯은 아까시 흰구멍 버섯입니다. 이쪽에 조그맣게 나, 나져 있는 녀석도 있죠. 예. 그리고 이 아래도 있고 지금 음, 여기 음, 버섯들이 잔뜩 나 있습니다. 어, 이와 같이 음, 많이 나져 있죠. 예. 지금 이 나무는 음, 우리가 흔히 아카시아 나무라고 부르는 어, 커다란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예요. 음, 그 쓰러져 있는 음, 아카시나무 아래쪽에, 예, 이와 같이 버섯들이 나져 있고요. 뭐 이미 예, 생을 다한 이런 버섯들도 보여요. 예. 이쪽에도 보시면 음, 이렇게 <laughs> 예, 까맣게 어, 다 생을 마감한 일 년생 버섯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입니다. 어, 자세히 설명드리면 <clears throat> 이 아까시 흰구멍 버섯은 학명이 어, Perenniporia fraxinea 어, Ryvarden이라는 그런 학명을 가지고 있고요. 벚나무 아니면은 흔히 지금 음, 말씀드리고 있는 아카시아라고 잘못 알고 있는 이 아까시나무의 밑동에 여러 개가 겹쳐서 어, 연결되어 있는 일 년생 버섯입니다. 어, 전에는 아까시 재목버섯으로 불렸었으나 이공일삼 한국명 버섯 목록에 의해서 아까시 흰구멍 버섯으로 개칭이 됐습니다. 아, 일명 장수버섯으로도 불리웁니다. 음, 장수버섯이니까 이걸 드시면 오래 살 수 있다는 <laughs> 얘기죠. 네. 어, 버섯을 말린 뒤에 어, 차로 끓여 드시면 어, 영지와 같은 그런 쓴맛은 없고 오히려 숭늉처럼 고소한 맛과 향이 있어서 어린아이나 젊은 층에도 호응을 얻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버섯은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암작용 및 혈전 용해작용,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는 약용버섯이기도 합니다. 어, 종양 억제율이 에, 운지의 일 점 육 배, 운지, 어, 구름 송편버섯의 일 점 육 배, 그리고 표고버섯의 일 점 팔 배, 에, 식물인 애기똥풀의 이 점 오 배, 이런 약리적 효과가 이미 보고되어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조금 길게 설명드렸는데요. 음, 어, 아까시나무에 있는 음, 아까시 흰 구멍 버섯이었습니다. 아래쪽이 이 흰 구멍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흰 구멍이란 음, 그런 말씀이 저 그런 이름이 들어간 거죠. <laughs> 예. 어, 오늘 음, 장수버섯으로 부를, 부를 수 있는 우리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음, 아까시 흰구멍버섯을 설명드렸습니다. 요것을 따다가 꼭 끓여 드시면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